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묵상입니다. 야곱은 유언을 하기 위해 모든 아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이 후일에 겪게 될 일, 즉 야곱의 후손들이 다시 돌아갈 가나안 땅에서 일어날 일들을 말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때 야곱은 그들의 아버지이자 선지자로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예언은 분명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르우벤은 야곱이 처음 얻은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언약을 계승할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인, 이스마엘, 에서와 같은 장자들과 마찬가지로 르우벤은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지 못했고 아버지의 첩과 동침함으로 장자권을 박탈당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누이를 성폭행한 세겜과 그의 족속을 잔인하게 몰살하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시므온 지파는 유다에게 흡수되고 레위 지파는 자신들 소유의 땅을 얻지 못하고 사십팔 개의 성읍에 흩어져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응하지 않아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기에 믿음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유다는 야곱의 그 어떤 아들들보다 풍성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유다가 다른 형제들의 찬송이 되고 다른 아들들의 후손이 그에게 경배하는 것은 그로부터 다윗이 태어나고 이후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유다는 그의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 하자 형제들을 설득하여 요셉의 생명을 건져냈었고 요셉 앞에서 진실한 우애와 효성을 드러내는 말로 요셉을 설득함으로써 요셉이 형들 앞에 자신의 정체를 알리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진실로 가족들을 사랑하고 희생적으로 섬겼던 유다는 형제들의 칭찬을 받았고 야곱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루벤 대신 실질적인 장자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할 것이고 잇사갈은 압제를 받으며 섬길 것이고 단은 작지만 용기와 깨로 자기 자리를 지킬 것이라는 유언을 듣습니다. 갓은 용감하고 아셀은 기름진 땅에서 살고 납달리는 아름다운 소리를 바란다는 유언을 듣습니다. 우리 성도는 땅을 정복하고 분배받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도전하고 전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약속한 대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가장 긴 유언을 남김으로써 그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보여줍니다. 대적의 공격 가운데서도 오히려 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풍성한 수확과 가축대 많은 자녀가 허락될 것입니다. 야곱은 마지막으로 베냐민을 축복함으로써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일을 마칩니다. 그는 각자의 분량대로 아들들을 축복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가장 적당한 것을 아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일부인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자신을 묻으라고 재차 명함으로써 아직 성취되지 않는 약속에 미리 참여합니다. 야곱은 비록 험난한 인생길을 걸어왔지만 죽은 줄로만 알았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만나고 그의 품에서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인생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따른 결과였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죽음을 맞이할 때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므로 평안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